3장 13절부터 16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13절부터 16절까지만 읽겠습니다. 13절부터 16절까지 제가 먼저 13절 읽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스스로 있는 자라 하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스스로 있는 자가 너를 보내오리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 또한 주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마음껏 예배하고 하루 종일 하나님을 섬기고 찬양할 텐데 하루의 시작을 이렇게 또한 기도의 자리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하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특별한 은혜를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깨닫게 하여 주시고 겸손히 순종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리며 또한 아버지는 더 예수 닮은 자로 그렇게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인도하실 하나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종종 우리는 우리의 힘과 능력의 범위를 넘어서는 한계의 상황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때는 더 이전보다 더 하나님께 매달리고 더 부르짖게 되지요. 그런데 문제는 종종 그 문제의 상황보다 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침묵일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리 매달려도 하나님은 내 문제 속에 함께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낄 때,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은 내 기도에 침묵하고 계실 때, 그때가 진짜 우리가 정말 힘들어질 때 문제보다 그 침묵이 더 우리를 괴롭게 한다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은 처음에는 애굽에 아주 살려고 내려갔던 것은 아닙니다. 처음에는 그냥 가나안의 기근을 피해 잠시 애굽에 피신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처음에는 좋았지요. 좋은 대접을 받았습니다. 환영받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400년이 넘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더 이상 귀인이나 또는 손님이 아니라 종과 노예의 신분으로 중한 노동과 학대를 받는 그런 위치로 바뀌게 되었다는 겁니다. 심지어 히브리인들의 번성함을 두려워한 애굽 왕은 히브리 사람들이 남자를 낳게 되면 강에 던져 죽이도록 했습니다. 중한 노동과 학대를 받는 것도 모자라 이제 막 태어난 아이를 강에 던져 죽여야 했다는 것이에요. 출애굽기 2장 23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성경에 보니 이러한 학대와 고된 노동은 오랫동안 지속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로 인해 이스라엘 자손들은 탄식하며 부르짖었죠. 그리고 성경에 보니 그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을 들으신 거예요. 그럼 당연히 무엇이 따라와야 합니까? 하나님이 고통을 들으셨고 기도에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셨다면 당연히 따라와야 될 것은 그들을 고통 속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야 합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24절, 25절 한번 같이 볼까요? 2장 24절, 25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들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성경에 보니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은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돌보셨고 그들을 기억하셨다라고, 그리고 2장이 마무리돼 버려요. 그냥 기억하시고 아무런 액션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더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어지는 게 출애굽기 3장이죠. 3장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십니까? 모세를 부르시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에 하나님이 들으셨다고 하는데, 기억하셨다고 하는데 그 대답이 모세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당대 최강의 나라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구원자로 불러내신 겁니다. 아니 그런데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려면 모세가 괜찮겠습니까?
모세는 너무 함량미달 아닙니까? 지금 모세는 80대 할아버지예요. 게다가 그는 살인자로 애굽에서 도망쳐 광야에 떠돌다가 겨우 지금 이방인의 양치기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를 하나님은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해방자로 선택하셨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무언가 잘못된 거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하나님이 모세에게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리라 라고 말씀하시자 모세마저도 어처구니가 없는지 이렇게 반응합니다. 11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까? 자기도 황당하다는 거예요. 내가 왜요? 라는 거죠. 내가 누구인데 감히. 그러자 하나님은 12절에 이렇게 또 말씀하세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길 건데 바로 이게 증거다라는 거예요. 아니, 뭐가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계시고 이 산에서 이스라엘이 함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게 될 증거가 됩니까? 뭘 보여주셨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보여주신 게 뭡니까? 불타는 떨기나무예요. 떨기나무는 광야에서 가장 잘 타는 나무가 떨기나무예요. 그런데 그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소멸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하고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증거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아니, 이게 왜 증거입니까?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인간은 하나님 앞에 서면 죽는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죄 있는 인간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노출되는 순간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의 죄를 용납하지 않음이 그를 죽이게 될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소멸하는 불로 많이 표현합니다. 종종 하나님의 임재를 이야기할 때 불로 많이 소개가 되고 있지요. 그런데 떨기나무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불이 붙었는데 떨기나무가 소멸되지 않아요. 지금 모세가 하나님 앞에 서 있음에도 죽지 않는 것처럼 말입니다. 마치 떨기나무 같은 하나님 앞에 서면 금방 소멸할 수밖에 없는 모세가 지금 하나님을 대면하고 죽지 않고 있는 거예요.
이후에 이스라엘이 이 산에서 하나님께 언약 맺을 때도 동일한 일이 벌어집니다. 산이 온통 불타고 연기가 피어나요. 그것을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두려워 엎드려 떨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선 거죠. 그런데 마치 불타는 이 시내 산이 떨기나무, 불타고 있는 떨기나무처럼 보이지만 문제는 떨기나무가 소멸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예배하면서도 소멸되지 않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하나님이 모세와 그리고 이스라엘과 함께 한다는 증거가 이 불타는 떨기나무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실제로 광야에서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고 함께 하셨지만 이스라엘은 그 불기둥을 따라가면서도 소멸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진친 곳의 가운데는 늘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불이 늘 임해 있었지만 이스라엘은 소멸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지만 이스라엘은 늘 어떤 죄악에서도 때로는 얻어맞고 깨지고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그들이 징벌받기도 했지만 그들은 소멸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한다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모세는 여전히 말도 안 되는 것으로 하나님의 이 약속 앞에 주저주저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 한번 같이 볼까요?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모세가 하나님, 그런데 이스라엘이 나에게 누가 너를 보냈냐, 너를 보낸 그분의 이름이 뭐냐라고 물으면 내가 무엇이라고 대답합니까? 라고 모세가 질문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이렇게 답하셨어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원어로 에흐에 아쉐르 에흐에입니다. 한마디로 나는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에흐에가 야훼 또는 여호와라고 우리는 부르는, 그렇게 번역해서 부릅니다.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에흐에를 야훼, 이곳에서 야훼, 여호와라는 이름이 나왔을 거라고 추측해요. 그럼 왜 하나님이 나는 스스로 있는 자, 나는 있다라고 말했을까요? 왜 하나님은 나는 있다, 나는 존재한다, 나는 살아있다 라는 이름으로 불린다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일까요? 왜냐면 지금 이스라엘이요, 없는 것들, 죽은 것들, 존재하지도 않는 애굽의 신들을 섬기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지금 모세에게 말을 하는 게 뭡니까? 나는 있다, 나는 살아있다, 나는 존재한다. 존재하는 자가, 살아있는 자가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라고 이야기하라. 왜냐하면 그들은 지금 없는 것들을 섬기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430년 동안 애굽에 살면서 실제로 존재하지도 않는 신들을 섬기고 그 땅에 사로잡혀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매일매일 무거운 노동과 매질을 당하며 불공평한 대우를, 학대를 경험해야 했습니다. 존재하지도 않는 신들을 섬기는 곳에서 그들은 고통하며 매맞고 학대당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런 상황에서 아무리 하나님을 찾아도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 듯 늘 침묵하고 계시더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를 보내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하지 않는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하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나를 보내신 이가 있는 살아계신 분, 스스로 계신 분이다 라고 소개하게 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내 문제 속에, 내 절망 속에 하나님은 계십니다. 하나님은 죽어 어쩌지 못하는 이 땅의 신들과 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 문제 속에, 우리 고난 속에 함께 하셔요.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증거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죄인들을 버려두지 않겠다고, 죄인들을 그 죄의 절망과 죄의 묶임, 사로잡힘에서 그냥 두지 않겠다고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드디어 오순절날 떨기나무에 불붙은 그 증거, 그 약속이 성취되었습니다. 120명의 사람들이 온전히 기도에 힘쓰는 그때 성령이 마치 불처럼 각 사람에게 임한 거예요. 하나님이 죄인들 속에 함께 들어가 거하시며 거처 삼으신, 성전 삼아 주신 것입니다. 죄인인 우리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도 우리가 죽지 않는 거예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삶 속에, 하루하루 삶 속에 죄를 쌓아가는 인생에 불과한 우리들 속에 성령이 함께 떠나지 않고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함께 거하시며 함께 동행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멸망되지 않고 죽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게 떨기나무가 말했던 그 약속이 성취된 겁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아무리 기도해도 침묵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지금 무언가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문제 속에, 그 문제 속에 하나님의 답을 지금 준비해 놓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는 분입니다. 우리의 고통 속에, 문제 속에 하나님은 침묵하는 분이 아니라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이런 문제들, 나의 건강의 문제, 나의 상황의 문제, 여러 삶 속에 여러 가지 얽히고 설킨 문제들, 매일 밤 잠 못 이루게 하는 그 문제들 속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들이 이거 놓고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가 앞에 띄어진 공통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